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코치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고객님의 질문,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할 때 라면 먹으면서 해도 괜찮을까요? 라면 먹으면서 살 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누누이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라면을 제가 많이 못 먹게 하죠. 또 못 먹게 하는 거 뭐 있죠? 빵도 못 먹게 하죠. 밀가루 음식, 면으로 먹는 거 굉장히 못 먹게 합니다. 못 먹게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먹다 보면 많은 것을 먹다 보니까 계속 먹다 보니까 아예 못 먹게 하는 케이스가 많은데, 내가 어느 정도의 식사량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즉 라면을 먹게 허락했는데 라면을 먹고 나서 밥을 안 먹을, 안 말아 먹을 자신이 있는 사람이라면 라면 가끔씩 허락하는 편입니다. 오늘 제가 라면을 먹을 거거든요. 다이어트 하면서요. 왜냐하면 제가 삼 일 동안 운동도 하나도 하지 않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식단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십이 일 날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탄수화물 양을 줄여가다 보니까 어, 많이 또 배가 고프고 또 먹고 싶은 게 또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운동을 하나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먹, 먹고 싶은 음식을 골라봤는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짜파게티와 너구리입니다. 이 짜파게티와 너구리 먹으면서 다이어트가 가능할까요? 저는 허벌라이프 코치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즉 다시 말해서 너구리와 짜파게티를 먹으면서 다이어트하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너구리랑 짜파게티를 먹었으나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두 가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어, 식품인데요. 건강엔 좋지 않죠? 이 짜파게티는 저희 두 딸이 너무나도 좋아하고요. 너구리는 유진이 코치님, 제 와이프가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짜파게티와 너구리를 같이 끓여봤더니 짜파구리라고 해서 굉장히 맛있는 요리가 되더라고요. 영화에도 나오잖아요. 짜파구리. 네. 이렇게 이 음식을 먹으면서도 다이어트를 하려면 일반적으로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할 때 아침에 허벌라이프 쉐이크 먹었죠? 그리고 점심에 일반 식사 할 거잖아요. 그게 바로 오늘의 일반 식사가 될 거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역시 허벌라이프 쉐이크를 먹을 겁니다. 그리고 하루 총 수분 섭취량 허벌티는 사 리터를 마실 겁니다. 그러면 너구리 하나의 칼로리가 얼마냐면은요, 너구리는 사백구십 칼로리, 백이십 그램인데 사백구십 칼로리고요.
짜파게티는요, 칼로리가 육백십 칼로리, 백사십 그램입니다. 나트륨 함량은 짜파게티가 천백, 그리고 너구리는 천칠백육십. 그러니까 너구리를 하나를 먹게 되면 일일 나트륨 권장량 이천 밀리그램을 거의 다 먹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짠 음식입니다. 그러므로 너구리를 먹을 때 절대 국물을 다 원샷 하지 말 것. 짜파게티를 먹고 나서 짜파게티에다가 절대 밥을 비벼 먹지 말 것 정도의 약속만 지켜주신다면 한 끼 식사로 먹어도 괜찮다는 겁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끼 식사가 어차피 육백 칼로리가 넘어가기 때문에 짜파게티 하나 먹더라도 칼로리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끼 식사로 먹을 경우에는 면을 조금 남기시거나, 어, 국물을 많이 먹지 말라는 전제 조건만 지켜주시면 한 끼 식사로 먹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건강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저는 다이어트 할 때 클린 푸드를 권유하는 편이지만, 고객님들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한다든지 너무나도 먹고 싶어 할 때 저는 너구리나 짜파게티를 주말에 한 번쯤 먹어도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의 목적이 전부 다 틀리거든요. 체중 감량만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 body shape 라인을 원하는 분이 있고, 선명한 복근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선명한 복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추천해야 될 식품은 당연히 아니겠죠. 하지만 저는 오늘, 어, 짜파게티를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이 짜파게티를 먹을 거고요. 이 짜파게티만 먹게 되면 일반 식단으로는 단백질 양이 굉장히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짜파게티 베이스에, 어, 물론 소고기 채끝살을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지만 오늘은 소고기가 아닌 그냥 일반 닭가슴살하고 함께 먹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식사를 할 거고, 계속 일반적으로, 어, 탄수화물 베이스로, 어, 라면보다는 밥을 많이 먹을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제 김치 많이 나트륨으로 먹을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와 계란, 그리고 고기, 이런 식으로 일반 식사를 계속 꾸준히 이어나갈 거고, 아침 저녁으로는 허벌라이프 제품 베이스를 꾸준히 끌고 나가고, 타블렛 잘 챙겨 먹고, 그리고 허벌티 하루 사 리터 이렇게 먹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운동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요. 고객님들이 좀 이상해 하더라고요. 제가 운동을 안 하고 아무 가만히 있으니까요. 반신욕에 좀 앉아 있을 때도 있고요. 그냥 걸어 다니고 전혀 운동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삼 일이 지났는데요. 음, 운동이 막 하고 싶어져요. <laughs> 근데 운동 계속 안 할 거고요. 이 주간 절대 운동하지 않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얼마나 감량되는지 한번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짜파게티랑 너구리 이런 거 먹으면서 다이어트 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놀라셨나요? 근데 사실상 어떤 걸 먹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얼만큼 먹느냐입니다, 사실. 예. 그래서 뭐 제가 이거 뭐 짜파게티, 너구리 두 개 같이 끓여가지고 여기다가 밥 말아 먹을 수 있잖아요. 충분히 얼마든지 많이 먹을 수 있지만 요 정도 한 끼 정도로 먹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의 포인트, 무엇을 먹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얼만큼 먹느냐가 체중 감량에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이런 식품은 건강엔 전혀 좋지 않다. 하지만 건강에 전혀 좋지 않지만 너무나도 먹고 싶어서 스트레스를 이빠이 받아버린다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힘들다면 한 번쯤, 일주일에 한 번쯤 허락할 수 있다. 여기까지. 빠이빠이.